유월은 날이 참 좋아 많은 분들이 성묘를 하러 가실 텐데요. 성묘 일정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오늘 내용 귀담아 들으셔야 합니다. 오늘은 산소에 가셔서 반드시 지켜야 할 것들에 대해 알려드리려 하는데요. 예로부터 우리 선조들은 산소에는 꼭 이것을 가져가라 하셨고 가서 해야 할 행동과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이 따로 있었습니다. 이는 복 중의 복인 조상복을 얻지 못하는 행동이기에 명절에 산소에 가실 때마다 특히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를 놓치고 조상복을 얻지 못하실 것입니다. 우리 주변의 부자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많은 분들이 조상복을 받아 성공하신 분들이 정말로 많은데요. 따라서 오늘 방송 끝까지 들으신다면 조상께 천만복과 만만복을 얻고 반드시 성공과 대운을 거머쥘 수 있게 되실 터이니 꼭 끝까지 들으시고 앞으로 산소에 가실 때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산소 또는 납골당에 가셔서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첫 번째, 산소나 납골당에서는 반드시 예를 갖추세요. 요새는 산소나 납골당 예절을 많이들 모르시는데요. 우리 조상님들은 대대로 예를 중요시하셨죠. 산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상님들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산소에서 대충 제사만 지내고 집에 돌아간다거나 심지어 조상님들 앞에서 가족끼리 다투거나 욕설까지 하는 경우도 있죠. 이런 행위는 대단히 잘못된 행위입니다. 조상님들은 우리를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하나하나 보시고 복을 얼마나 주실지 결정하시죠. 따라서 우리는 조상님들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아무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닌 항상 예절을 지키면서 조심스럽게 행동해야 합니다. 그래야 예를 중요시하는 조상님들이 여러분을 이뻐하시고 큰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산소에 가실 때마다 벌초는 무조건 하셔야 합니다. 간혹가다 벌초를 하지 않으시고 제사만 지내고 돌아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만약 그렇다면 정말 큰일 날 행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덤은 조상님의 집입니다. 여러분은 집이 깨끗한 게 좋으신가요? 더러운 게 좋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깨끗해야 기분도 좋고 일의 능률도 올라가는 법입니다. 같은 이치입니다. 조상님의 집, 즉 무덤이 깨끗하고 잡초가 없어야 우리에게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별것 아닌 것 같더라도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잔풀과 나무의 장가지를 쳐주는 것은 조상님들이 누워 계실 때 더 멀리, 더 높이 보실 수 있게 합니다. 만약 주변이 더럽고 지저분한 곳에 누워 계시는 조상님들이라면 좁은 시야로 여러분을 보지도 못해 작은 복을 내려주실 것이고 복은커녕 여러분을 저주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올해부터는 산소에 가실 때 무조건 벌초를 하세요. 그럼 조상님들이 엄청난 복을 주시고 여러분의 가정은 번영을 이룩할 것입니다. 풍수소품 전문 할인몰 미방몰에서 콧뚜레 풍경종, 복주머니 등을 판매합니다. 아래 제품 보기를 클릭하시어 구매하시거나 구매가 어려우시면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구매 도와드릴게요. 세 번째, 큰 결정을 내리기 전에는 반드시 산소에 찾아가 조상의 지혜를 빌리세요. 인생의 큰 결정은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늘의 뜻이고 이럴 때일수록 조상의 지혜와 힘을 빌려야 합니다. 만약 큰 사업을 앞두고 있거나 이사를 결정하실 때에는 반드시 조상묘에 들려 인사를 드리세요. 큰 결정은 크고 높으신 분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고민한들 결국 인간일 뿐인데 어찌 하늘의 뜻을 알겠나요? 조상님을 찾아뵙고 사정을 빠짐없이 말하고 고민을 여쭤보세요. 그럼 반드시 조상님이 지혜를 주시어 모든 일이 잘 풀리게 할 것이고 사업을 하게 되면 대박이 나고 이사를 가게 되면 반드시 좋은 터가 생기고 투자를 하게 되면 반드시 백 배 이상의 수익이 날 것입니다. 조상의 지혜가 필요할 때는 반드시 조상묘에 가셔서 꼭 지혜를 빌리셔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네 번째, 과일은 무조건 홀수로 두세요. 조상님께 드리는 과일은 홀수로 두는 것이 기본입니다. 이는 조상님께 복을 달라고 비는 의미인데요. 음의 세계에 계시는 조상님께 홀수, 즉 양기를 드려 음양의 조화를 이뤄 앞날이 트이게 하는 것이지요. 따라서 이것은 조상님이 저승에서 우리가 있는 곳으로 내려와 복을 주시고 대대손손 만사형통을 주시는 힘을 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과일의 꼭지, 즉 머리 부분은 칼로 도려내고 제사를 드리는 것은 기본이니 다들 아시고 계시죠? 머리를 쳐서 드리는 것은 귀한 분을 모신다는 뜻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산소나 집에서 조상님께 제사를 지낼 때 과일 개수를 짝수로 드렸다면 그동안 복을 받지 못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따라서 앞으로 과일을 올릴 때 반드시 홀수로 올리세요. 그럼 조상님들이 여러분께 복을 주실 것입니다. 다섯 번째, 소원을 마음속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꼭 조상님 앞에 얘기하세요. 많은 분들이 조상님을 뵈러 갔다가 절만 하시고 돌아옵니다. 마음속에 소원이 있어도 들어주시겠거니 하면서 입 밖으로 꺼내지 않죠. 하지만 이렇게 한다면 조상님들은 여러분의 소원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들어주실 리가 만무합니다. 만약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거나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제사를 드리고 난 후 꼭 말씀을 하세요. 조상님, 올해 우리 아들이 승진하게 해주세요. 조상님, 올해 재물복이 터지게 해주세요 등 구체적인 소원을 조상님 앞에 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만 여러분의 소원이 뭔지 아시고 복을 내려주십니다. 또한 그냥 말하는 것이 아닌 정성을 다해 말해야 합니다. 대충 얼버무리듯 소원을 말한다면 조상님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십니다. 따라서 또박또박 여러분의 소원을 제대로 말하는 것을 꼭 명심하세요. 여섯째, 조상님들 앞에서 절대 푸념하지 마세요. 간혹가다 산소에 가셔서 여러 가지 불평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왜 내 팔자가 이 모양인가? 나는 왜 돈이 없지 등 여러 푸념만 하고 대충 절 드리고 집에 가시는데요. 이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역지사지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라면 푸념과 불평불만만 하는 후손에게 복을 주고 싶으신가요? 절대 아니죠. 조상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산소에서 불평만 한다면 조상님들은 여러분들을 외면할 것입니다. 복을 주고 싶어도 주지 않으시고 오히려 더 큰 시련만 주실 뿐이죠. 따라서 조상님들 앞에서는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절대 티내지 마시고 항상 예의 바르고 공손하게 하세요. 그럼 조상님들이 여러분을 예뻐해 주시고 반드시 큰 복을 주실 겁니다. 일곱째, 항상 조상님들의 안정을 기원하세요. 돌아가신 조상님의 심신이 평안하고 안정이 되어야 여러분께도 복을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평소에 일이 바쁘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기분이 항상 우울하고 정신이 없죠. 조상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이 안정이 되어야 복도 주시고 우리를 예뻐해 주시는 것이지요. 별것 없습니다. 자식 간의 화목함을 조상님들께 보여드리고 기일과 명절마다 인사를 잘 드리러 가면 조상님들도 안정을 찾고 여러분께 복을 주실 것입니다. 네, 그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산소나 납골당에서 반드시 예의를 갖추세요. 둘째, 산소에 가실 때마다 반드시 벌초를 하세요. 셋째, 큰 결정을 내리기 전에는 반드시 산소에 찾아가 조상의 지혜를 빌리세요. 넷째, 과일은 무조건 홀수로 두세요. 다섯째, 소원은 반드시 입 밖으로 꺼내세요. 여섯째, 조상님들 앞에서 절대 푸념하지 마세요. 일곱째, 항상 조상님들의 안정을 기원하세요. 만약 이것들을 지키지 않으신다면 복중의 복인 조상복을 얻지 못하실 것이고 번영을 이룩하지 못할 것입니다. 제가 어려운 것 알려드린 것이 절대 아닙니다. 누구나 상식만 있다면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옛부터 모든 사람들이 지켜온 것들이지만 이것이 현대로 들어와 그 의미가 퇴색됐고 심지어 젊은 사람들은 이런 기본 상식조차 모르고 지내죠. 하지만 반드시 명심하세요. 오늘 알려드리는 사항들을 지켜야 시험에도 합격할 것이며 로또에도 당첨될 것이며 건강도 회복할 것이며 직장에서 승진할 것이며 자식이 잘 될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조상님 앞에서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으신가요? 만약 있다면 지금 영상 보시면서 댓글에 적어보세요. 댓글로 작성하고 선포하는 행동은 세상에 내 기운을 알리는 것과 동일한 행동입니다. 세상이 내 소원과 기운을 받으면 그만큼 내 소원이 이뤄질 가능성이 높아지며 내 좋은 기운이 남들에게도 전달되어 그게 다시 내게 갑절의 복으로 돌아오는 것이지요. 나뿐만 아니라 남들도 똑같이 복을 주고받으니 선한 영향이 작용해 좋은 일들만 일어나는 것입니다. 새해 풍요롭고 내가 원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려면 댓글로 선포하는 것은 아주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것 꼭 실천하시고 차례 지낼 때 꼭 조상님께 소원 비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혹시 차례 지낸 후에 이 영상 보셨더라도 너무 걱정 마세요. 조상님들이 여러분의 안타까운 마음을 헤아리시고 너그럽게 생각해 주실 것입니다. 따라서 너무 염려 마시고 항상 조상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